안녕하세요. 부산더샵센텀포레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부산더샵센텀포레 삼십구 평 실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관 입구 양옆으로 신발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내부를 살펴보시면 넉넉한 수납 공간과 다양한 크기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현관을 지나 오른편으로 보시면 욕실이 위치해 있고 깔끔한 타일과 넓은 욕조가 설치되었습니다. 슬라이딩형 거울 수납 선반도 있어 실용적인 모습입니다. 욕실 맞은편에 첫 번째 침실이 자리하고 있어요. 한눈에 보기에도 넓은 공간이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붙박이장도 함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내부도 넉넉한 모습입니다. 다음 두 번째 침실입니다. 앞서 보신 첫 번째 침실과 같은 구조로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이 설치되었답니다. 부부침실로 이동해 볼게요. 부부침실 입구 틈새 공간에는 이렇게 붙박이 수납장이 설치되어 물건 보관하기 좋게 되어 있어요. 부부침실입니다. 매우 널찍하고 군더더기 없는 모습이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실내 온도 조절하기 편하며 발코니 천장에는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었어요. 그리고 비상상황 시 대피할 수 있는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답니다. 부부 침실 창을 통해 바라본 탁 트인 수영강변과 센텀시티의 모습인데요. 정말 멋진 풍경이지 않나요? 침실 내부에는 드레스룸도 함께 있어요. 넓은 거울과 수납 공간들을 확인할 수 있고 오른편으로 팬트리장이 있어 계절 의류나 패션용품 등을 보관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맞은편으로는 샤워부스가 설치된 욕실이 자리하고 있답니다. 다음은 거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넓은 창과 우물형 천장의 인테리어로 개방감 있는 모습이에요. 거실이 넓다 보니 시스템 에어컨도 두 대나 설치되어 있답니다. 창밖으로는 예쁜 정원뷰가 보여요. 편안한 느낌을 주는 멋진 뷰입니다.
거실 한켠에 있는 발코니에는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으며 맞은편에는 세탁기 등을 설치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자리하고 있어요. 창밖으로 부부침실에서 본 풍경을 한 번 더 감상하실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에는 입구가 두 곳인데요. 거실 방향으로 향하는 입구에는 냉장고를 설치할 수 있는 세미 빌트인 공간이 있어요. 다른 입구인 안방 옆 입구를 통해서 바라본 주방은 일자형으로 쭉 뻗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주방 티비와 인덕션, 풋터치 절수 밸브, 식기세척기, 가스렌지와 오븐 등 다양한 주방 가전이 설치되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며 수납 공간이 다양하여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이상 부산 더샵센텀포레 삼십구 평 실내를 안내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부산더샵센텀포레 대표 부동산 부산더샵센텀포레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일 칠오팔 삼팔공공 번으로 연락주세요.